자, 이번에는 무적의 카시오 시계인데 간만에 돌림노래식 우려내기가 아닌 어여쁜 신작을 출시했습니다. 클래식 감성과 실용적인 기능을 결합한 새 얼굴을 들여다볼게요. 빈티지 하이브리드 watch AQ-240E 7번입니다. 한눈에 필요한 정보를 다 본다는 1980년대에서 90년대에 유행을 했던 구성입니다. 전자 아날로그 하이브리드 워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결과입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차던 정말 좋아하던 시계가 있거든요. 딱 오늘과 같은 코드의 시계입니다. 본격 추억을 자극하는 그런 레트로 워치. 장점이라고 한다면 좀 뭔가 있어 보여요. 하이브리드 워치라고 불렀던 이유가 있습니다. 아날로그 바늘과 디스플레이가 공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각각의 시간이 연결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했을 때 신경 쓰일 수 있다는 점도 있다는 거. 아마도 이 조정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엄청난 인내심을 필요로 합니다. 아무튼 미적으로 훌륭한 이 시계는 레트로 무드가 살아있는 그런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마치 80년대 특정한 어떤 모델의 복각이라고 착각할 만큼 라떼 감성을 자극하는 듯한 외모, polished 크롬 도금된 레진 케이스와 이런 메탈 밴드가 클래식하면서도 경쾌한 인상을 줍니다. 이런 요소들이 비로소 지금의 카시오를 있게 만들어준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잖아요. 다른 말로 하자면 좀 멋이 없긴 한데 원가 조져놓기. 자, 사이즈와 핏을 보자면 이 시계의 케이스 크기는 좌우폭이 36mm입니다. 이제서야 좀 시계다워진 크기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국민 카시오 시계들 A168과 같은 시계들에 비해서 사이즈가 오히려 좀 커졌습니다. 빈티지에서는 작아도 너무 작았던 카시오다 보니까 오히려 역행해서 좀 커져주니까 찰만해졌습니다. 폭과 두께 얇다 보니까 데일리 워치로서의 착용감 상당히 우수합니다. 오늘날 기준에도 부합하는 슬림한 경량 설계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다만 메탈 bracelet에서는 탈착해서 약간 쌈마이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이 좌우 뒤틀림을 허용하지 않는 특유의 설계를 가졌다 보니까 손목을 이렇게 와락 감싸주는 느낌은 좀 덜합니다. 착용을 했을 때는 특유의 이런줄 타입이 가져다주는 깔끔하고 현대적인 감각이 있다 보니까 캐주얼은 물론 셔츠라든지 재킷, 다양한 복장에 잘 어울립니다. 이 시계의 기능을 들여다볼 건데 무브먼트는 쿼츠이고 배터리는 3년 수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계가 제공하는 기능은 생각보다 알차거든요. 다이얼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글쎄요, 저는 그냥 시계를 보는 기능, 그리고 어느 하루의 손목 메꾸는 편한 시계로서의 역할로만 착용할 것 같다. 글라스는 레진 글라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시오 빈티지 라인에서는 대체로 이런 스펙으로 출시해왔어요. 하나 특이사항이라면 좀 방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water resistant라고만 표기되어 있거든요. 별도의 수치가 없다라는 점, 아마도 3바 미만으로 판단해 볼 수가 있는데 설명서에서도 이런 경우에 땀이나 비, 손 씻기 정도에만 무난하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샤워도 조심하는 것이 맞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 정도는 껌이겠고 일반적인 샤워기를 대략 3바로 기준하곤 하는데 과연 버텨줄 수 있을지. 못 버티면 그냥 생으로 10만원 버리는 건데 오히려 좋을 수도. 자, 괜찮긴 합니다. 권장 범위 안에서만 사용하시길 권장 드릴게요. 외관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당연히 고가의 빈티지 reissue나 하이엔드 시계를 대체할 수는 없겠지만 가격대 비해서는 균형이 아주 잘 잡혀있는 빈티지 스타일 시계라는 점입니다. 그럼 이 시계는 어떤 분들께 어울릴까? 학생이나 직장인들 첫 metal watch, 하이브리드 watch를 찾는 사람, daily watch나 약속, 외출용 시계 하나로 해결하고 싶은 사람과 클래식하고 레트로한 감성, 실용성의 균형을 원하는 사람, 무브 관리나 오버홀 걱정 없이 가볍게 쓰고 싶은 사람들에게 모두 적합한 시계다. 결론입니다. 이 시계는 과거 카시오 모델을 단순히 다시 만든 reissue가 아니라 2025년 새롭게 설계된 복각 감성의 신작이고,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 타입, 슬림 케이스, steel band를 적용해서 현대적인 실용성을 양립시킨 결과물이다. 80년대 감성과 현대인의 손목을 사로잡기에 절묘한 타협점이 될 만한 시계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오톱시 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